사자소학은 넉자로다가 만들어진 그렇게 익혀진 말이라서 정상적인 문장은 아니고 사자성어 그러는 어였었죠. 그렇죠? 근데 지금 앞으로 보게 되는 추구는 요게 오자로 되어 있는 시예요. 시. 시. 그래서 이것도 다 다섯 자로다가 이제 되어 있는 시구만 뽑았어요. 여기서 밀추자는 추천하다 이런 글자로 봐가지고 좋은 구를, 좋은 시구를 뽑아냈다. 뽑을 추자하고 뽑을 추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같이 쓰지만 제목에서는 밀추자를 써서 그래서 뽑아낸 책이다 해서 역시 사자소학하고 마찬가지로 특별한 편저자가 이렇게 전해져 오지는 않아요. 그러나 사자소학과 더불어서 거기서 이렇게 넉자로 된 성어를 익히는 거, 이거와 더불어서 간단하게 여러 물상을 더불어서 간단한 시 체제 다섯 자씩 이루어진 그렇게 짝을 맞추고 있는 요 또 초학교재를 추구를 많이 공부를 하죠. 그리고 명심보감으로 가면은 이제 정상적인 문장이 나와서 우리가 여기까지 공부를 했는데 이제 그 시의 맛을 좀 보고 그 다음에 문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2월 달에는 명심보감을 공부하는 식으로 해서. 한문책은 백과사전식으로 된 거라도 목차가 없어요. 목차가. <laughs> 그래서 참으로 답답한데 그런 입장으로 보면, 그래서 새로 영인을 하거나 새로 이렇게 책을 다시 찍어내거나 그럴 때는 따로 이제 목차를 마련해서 이렇게 해서 보기 편리하게 만들고 그러거든요. 목차가 없는 게 한문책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 뭐 추구도 일종의 뭐 목차라고 찾을 건 없고, 그러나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책에 대하여 그렇게 앞에 5페이지인데 거기를 한번 보세요. 어떤 시들을 뽑아놨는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들어간 부분, 다섯 번째 문단. 본서를 재구성함에 있어서는 찾으셨어요? 예. 추구도 여러 가지로 내용이 아주 다른 책들이 많이 전해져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통문화연구회에서 다시 초학교재로다가 편찬을 하면서 선생님께서 새로 재구성을 했다는 그런 말이에요. 어쨌든. 근데 그럴 때에 제본들을 수집, 첨삭을 가하였으며 순차에 있어서는 이제 이 순차가 말하자면 이런 목차가 될 텐데 이런 순으로다가 내용은 되어 있어요. 천지 자연에 관한 내용을 첫머리에 실었다. 그 다음으로는 인간에 관한 것, 우리 일상생활에서 항상 접할 수 있는 화조월석 이런 것들을 노래한 시를 담고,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것도 아동들한테 공부를 하라고 권하는 책 중에 일종이기 때문에 권학을 빼뜨릴 수가 없어요. 맨 끝에는 권학, 학문을 강조, 권하다, 학문을 권장하다, 배움을 권장하다 하는 내용으로 이 시름으로써 권학 의지를 고취하였다. 이렇게 길지는 않지만 모든 걸 이렇게 또 그 골고루 골고루 그런 내용을 담는 시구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시 그러면 시경이 가장 오래된 시의 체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시경은 글자 수가 4자예요. 4자. 요 넉자라는 것은 시경에 있는 그 내용은 그냥 다 그게 저 글씨잖아요. 말하자면 글씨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시경은 바로 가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가사. 그럼 우리가 가요집을 본다 그러면은 거기 가사가 있죠. 가사만 있는 게 시경에 있는 그 글씨라고, 글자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그 가락은 따로 있는 거예요. 가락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 시경에 있는 구절이 다 거기다가 리듬을 붙여서 노래할 수 있는 거. 일반 백성들이 뭐 남녀 상열지사에서부터 시시콜콜한 자기 감정 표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종묘제례에 쓰는 가사까지, 뭐 애국가 그러면 이렇게 가사가 있듯이 그런 경건한 가사에 이르기까지 가사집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시가. 그런데 경건하고 무슨 국가 행사에 쓰이고 그러는 것은 아무래도 재미는 덜하겠죠. 그래서 시경 앞에 보면은 풍이라 그래서 각 지방에서 각 제후국에서 채취한 시를 모아놓은, 그래서 정리한 것이 그게 맨 앞에 있는 풍에 해당되는 것인데, 공자가 그 시를, 많은 시를 정리를 한 책이 말하자면 시경이에요.
시경 그래요. 시경에 있는 책, 그 시 하나하나는 뭐 긴 거는 굉장히 길고 보통 시 300편, 300편 이런 소리를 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306편 이렇게 말을 해요. 시 300을 이런이 폐지하면 왈 사무산이라 이런 소리 하죠. 아까 그 폐자, 폐기 어전하면 그게 가릴 폐자인데 가릴 폐자 이렇게 쓰는 거. 이게 우리가 연설할 때도 이런이 폐지하고 이런 말 쓰잖아요. 그쵸? 그게 이 말 할 때 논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런이 폐지 이렇게 되겠죠. 한마디 말을 가지고 그것을 가린다 이 말이에요. 요 폐자는 가릴 폐자. 가릴 폐자도 글자가 어려운 글자인데 여기가 초두가 있죠. 오동잎보다도 더 큰 나무라서 여기도 가릴 수 있다는 잎사귀라고 생각을 하세요. 가리다. 큰 천처럼 큰 잎사귀다. 이런 식으로. 가릴 폐자는 초두가 있어요. 기억하기 좋으라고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가릴 폐자. 이런이 폐지인데 이자 같은 거 생략하고 넉자로다가 이런 폐지 이렇게 쓰는 거죠. 한마디 말로 그것을 가린다. 지금 여기에 뭐라고 쓴 거를 가려버리면 이게 대표한다는 소리죠? 여기를 대표해서 이 말을 여기를 가리고 뭘로 하나로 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 이렇게 쓰는 말이 한마디 말로 말하자면 이게 이런 폐지 이런 말이죠. 시 300편을 한마디 말로 말하자면 사무사라고 시를 정의 내렸어요. 사무사. 사무사. 그래서 사무사라는 말은 시학을 공부하면서 늘 동양에서는 일찍이 공자가 시를 사무사라고 했다. 그래서 빠짐없는 정의로 나와요. 사무사. 시경에 물론 이 구절이 있어요. 그걸 따다가 표현을 한 거죠. 그러니까 시경에 시구절이 시어들이 많이 있죠. 시 300편 대표로 300편 이렇게 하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가 그걸 가려줘요. 대표해요. 그 문장이 뭐냐면 그 시구가 사무사. 생각에 사특함이 없다. 이거는 정자의 반대말이죠. 바르다 이거. 이게 간사한 거예요. 부정이 간사하다. 이거예요. 바르지 않은 것이 사예요. 시라는 것은 시인이 자기가 갖고 있는 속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거짓으로 하겠어요? 아니죠.
누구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런 감정이 안에 일렁거려가지고 그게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그게 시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시라는 것은, 그렇게 나온 글이라는 것은 바로 속마음이 아무런 가식이 없이, 아무런 꾸밈이 없이 슬프면 슬픈 대로 토해져 나온 거, 기쁘면 기쁜 대로 토해져 나온 거, 그게 시란 말이에요. 맞잖아요. 그게 시잖아요. 그렇죠? 그게 시예요. 그 시란 뭐냐면 생각에 거짓이 없는 것, 생각에 사특함이 없는 것. 그게 시다. 그런 게 시예요. 그런데 시를 가지고 의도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시의 본질에서 벗어난 거죠. 그렇죠? 시를 이용해서 이렇게 대중을 선동하거나 그러는 것도 시의 본질에서는 벗어난 거죠. 시라는 것은 생각에 사특함이 없다. 시경이 그러니까 시에 있어서는 기본적인 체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시경은 대체로는 넉자로다가 되어 있어요. 넉자로. 넉자로. 그리고 요거는 가사라고 그랬죠? 가사라고 그러면은 박자와 리듬이 따로 존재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박자를 따질 때에 두 자가 일박이에요. 두 자가. 여기서 딱, 딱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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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두 자씩 이렇게 하는 게 그 일정한 박자 순의 그 길이에요. 두 자, 두 자. 그 이자가 일박이 돼요. 그러면 이게 두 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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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끊어지니까 정말로 뭐 남는 것도 없고 모자라는 것도 없고 딱 맞고 좋지요. 딱 맞고 깨끗하고 좋지요. 간결하고. 그러나 좋은 것이지만 시에는 적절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시는 좀 늘어지고 좀 그런 그 탄식도 들어가고 이러기 때문에 시는 이렇게 남는 것 빼도 뺄 것도 없고 보탤 것도 없이 딱딱 떨어지면 그게 시보다는 문에 가깝고 그게 적절하지는 않아요. 감정을 표현하는 체제에서. 그래서 본래는 넉자를 선호해서 그렇게 넉자 넉자씩 박을 이렇게 해서 체제가 그렇게 되어 있지만 점점 그 시인들의 그런 충족을 시켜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나라에 오면은 5원시다, 7원시다 글자 수가 늘어가요. 그러면 그 글자가 이렇게 처음에 박자 두 개씩 해서 두 박자 이렇게 돼 있는데 글자를 여기다가 한 글자를 더 넣고 나머지는 여운이에요. 왜냐하면 이자가 1박이니까 단위가. 그래서 보면은 자릿수는 6자리지만 보이는 글자 수는 5글자예요. 이게 5언.
이것도 너무나 또 타이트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글자 더 늘어가요. 그리고 여운을 줘요. 그러면은 보이는 글자 수는 7이로되 여기 쉬는 공간이 하나 더 있는 거죠. 그게 말하자면 7언이에요. 5언이다, 7언이다 그러면 언은 글자 자자의 의미예요. 글자 자자. 5언이니까 5자, 7언이니까 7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5언시, 7언시가 한나라 때에 유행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글자를 유장하게 늘려갖고 와서 5언시도 많이 쓰고 7언시도 많이 쓰고 그랬는데 나중에 당나라에 오면은 이거 가지고 흥에 채우지 못하고 여기다가 많이 이렇게 운을 따지고 어떤 이렇게 조화를 부려요. 이거를 글자 그대로 발음도 따지고 문법적인 구조도 따지고 그래서 흔히 운을 맞추다 이런 말을 쓰는데 굉장히 여기 그 글자 글자 하나하나에 아주 심각하게 글자를 넣어서 그런 시가 성행을 하게 돼요. 성당 시대에 오면 당나라 중에서도 그 성당 시기에 오면은 그런 그 글자에 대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형식적으로 따져가는, 운을 따지는 시가 나오는 시기가 당나라예요. 근데 당나라는 시로서 유명한 시기가 역사적으로 당나라거든요. 당시, 송사, 원곡, 명, 청, 문 이렇게 말을 해요. 대표적인 문학 조류로 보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당나라에 와서 시는, 유행했던 시는 그렇게 그 당시가 유명한데 거기에는 그렇게 따져요. 그 당나라의 유명한 시가 두보다, 이백이다 그러는데 이백도 굉장히 호탕하고 뭐 꺼릴 것이 없을 것 같죠? 뭐 안 따질 사람 같죠? 그런데 이백도 말하자면 그 운이 하나하나가 저절로 다 따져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시를 질 때는 시란 이렇게 운을 맞춰서 줘야 되는데 얼마나 그게 고통스럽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시인이 뱉어내야 되는 사무사의 그 본질적인 감정을 벗어나서 이제 사전을 찾아가면서 글자를 만들어가면서 막 이래서 시의 그런 폐단이 나오게 되지요. 당나라에 와서 그렇게 지나치게 형식을 따지는 그 시를 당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때 당시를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근자, 가까울 근자 써서 근체시라고 그래요. 그렇게 시의 변혁이 있었기 때문에 근체시.
이렇게 되는 이유는 그 전에 이게 시경 이후에 오원시가 발달하고 칠원시가 발달하고, 물론 그 사이에 그 사륙 변려문이라 그러고 병력 혹은 변려 이렇게 쓰는데, 그 나란할 병자 해서 대꾸를 지나치게 맞추는 그런 문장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오원시, 칠원시하고는 조금 다른 부류에서 접근을 해야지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빼놓고 오원시다, 칠원시다 이렇게 봤을 때에 그 전에 그렇게 따지지 않고 대강의 그 발음만 가지고 이렇게 했던 시기가 있고, 당나라에 와서 너무나 따졌기 때문에 그걸 구분을 하느냐고, 당나라 때 성당 시기 이후로는 그런 시를 근체시라 그러고 그 전에 있는 시를 고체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고체시가 시인의 그 시를 그냥 이렇게 뱉어내니까 훨씬 자연스럽고 재미있죠. 우리가 보기에도. 근체시는 이것저것 따져놓고 형식을 맞췄기 때문에 어렵고 깎아놓은 것 같고, 또 때로는 인위적일 수도 있고, 그런 게 근체시고 고체시고 그래요. 그 구분을 고체시다, 근체시다 그럴 때에 고는 그렇게 별로 안 따져 있는 시는 고체시, 너무나 따져 있고 하나 틀리면 안 되고 바꿔야 되고 그러는 거는 근체시, 그렇게 해요. 그래서 너무나 따져다 보니까 글자를 본래 감정 표현한 거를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쓸 수가 없어. 바꿔놔야지 돼. 그리고 다른 글자를 놓아야지 되고, 그런 운에 안 맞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 돼요. 그래서 문장을 번역하는 거하고 다른 문장 구조를 가져와요. 그러니까 시를 번역할 때는 한문 문장에 맞추어서 되는 번역이 아니라 엉뚱하게 뭐 목적어가 앞에 있고 훨씬 뒤에 새겨야 될 게 있고 왔다 갔다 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를 번역하는 것이 그냥 문을 번역하는 것보다 까다롭죠. 그러나 이렇게 박자 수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넉자가 있으면 두자 두자 보는 것이 가장 빠른 해석 방법이에요. 그거 안 되면 석자도 보고 이렇게 떼는 거고, 넉자가 있을 때 일단 그냥 시가 아니더라도, 시경이 아니더라도 사자수학도 마찬가지예요. 넉자 구조다. 그러면 가장 초보적인 그 방법이 두자 두자 떼놓고 보는 거예요. 네 개 붙어 있으면 어렵죠. 그러나 두 개, 두 자 보기는 더 쉽죠. 두 개 두 개 떼놓고 해석을 해요. 그렇게 접근 안 되면은 이제 다른 방법을 강구하는 거죠. 시도 오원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먼저 두 개 관련 있고 세 개 관련이 있어요. 먼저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추구는 대체로 이렇게 돼요. 추구에 뽑아진 건 애들 보는 거니까 왔다 갔다 거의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이 운율을 따지다 근체시의 그런 성격상 그게 많이 흐트러지지만 기본적으로는 오자다 그러면은 두 자 떼놓고 나머지 보면 돼요.
그러면 칠언시다 그러면 앞에 넉자 떼놓고 석자 보면 되는 거고, 칠언시다 그러면. 운을 이렇게 따지는 거는 운에 대해서는 이제 상당히 복잡할 뿐더러 또 지금으로서는 사실은 자연스럽게 운을 맞추면서 이 한문시를 짓는다는 것은 몇몇 분들을 빼놓고 나서는 참 힘든 일이에요. 한시를 짓는다 그러면은 일단 내용을 생각하고 글자를 생각한 다음에 그게 맞았는지 틀렸는지 자전을 찾아가면서 이게 뭐 측성이다 평성이다 이렇게 따져야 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시를 쓸 때에 신물이 나버려요. 그리고 해이가 오죠. 굳이 뭐 시를 이렇게 적어야 되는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한 시를 쓰기 위해서 그런 그 작문법을 하는 것이지 자연스럽게 사무사 그야말로 내 마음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한 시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사는 시대는 많이 흘러왔어요. 그리고 그런 교육도 그간에 많이 단절돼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운을 따져가면서 보는 거는 참 힘들고 글자 하나도 이게 평이다, 측이다 이렇게 따지기도 사실 그냥 사전을 등한시하고는 어려워요. 중국 발음도 중국 발음에 성조가 있어서 사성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일성, 이성은 보통 평성으로, 삼성, 사성은 측성으로 구분을 해요. 근데 그게 다 또 맞지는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1, 2성은 낮은 소리다, 3, 4성은 높은 소리다. 그래서 평측으로 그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중국 발음을 잘 알면은 이렇게 하면은 또 훨씬 모르는 사람보다는 워낙 빠르게, 원체 빠르게 그렇게 접근을 할 수는 있긴 있어요. 그러나 이 운 자체가 거의 근체시가 성행했던 당나라의 당운에 근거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간에 중국어의 변천, 언어의 변천에 따라서 성조의 변화도 많이 있었어요. 오히려 옛날에 그 당운의 정확한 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중국말을 쓰지 않으니까 당나라 때 들어온 운을 그냥 가지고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에 화석처럼 굳어져 있는 그 운이 오히려 중국 사람들이 운을 연구할 때는 우리의 자료를 근거로 해서 보는 게 훨씬 정확하고요. 왜냐하면은 그들은 말 써가면서 변화를 해왔으니까. 근데 운은 사실 그래서 뭐 한시 학회다, 뭐 어디 한시만 이렇게 작문하고 배우고 지어보고 이런 그 모임들이 더러더러 있어요. 그러나 저도 이제 지금 돌아가셨지만 선생님 모시고 그 저보고 그랬는데 매 사전 안 있으면 못 지으니까. 그러니까 짓다가 그냥 딴 말이 돼버려요. 처음에 의도는 이걸로 쓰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면은 다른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무슨 사무상가. 그래서 이렇게 시인이 된다는 기분. 예전에 술 마시고 이렇게 줄줄줄 이렇게 읊어내고 말이죠. 이런 풍운을 갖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게 한시에 대해서 그 짓는 과정에서 많이 이렇게 안 좋은 감정이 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운을 지나치게 따지다 보면 사실 그런 게 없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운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운은 뭐 지금 시간이 또 이렇게 추구해서 거기 이렇게 깊게 운을 따져가면서 공부할 성격도 아니고 내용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되 한문 한시에서 특별한 특징 하나가 바로 상대되는 짝을 이루는 대우예요. 대우자 할 때 우자 써가지고 대우. 이걸 대신 대꾸 이런 말도 쓰고, 이 대우다 대꾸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한자의 특성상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특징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운이라든지 뭐 이런 그 특징이라든지 더욱 한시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해도 더 많은 소양을 가지고 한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알고 싶고 저보고 싶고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럼 여기 전통문화연구회에서 나온 책도 있어요. 신용호 선생님이 펴난 그 한시 형식론인가? 한시 형식론인가? 뭐 그 형식론? 그렇게 제목이 그렇게 됐을 텐데 그런 작은 책자가 있으니까 보면은 더 그 안에 평측을 따지는 법 그런 것들 상세하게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선생님이 인도해주고 학교에서 그러니까 선생님 가르침의 인도에 따라서 그렇게 많은 공구를 섭렵을 해서 저 뭐 목공소에서 쓰는 것만 공구 아니에요. 이런 지침서들이 다 공구예요. 공구를 가지고 그렇게 하나 이렇게 어떤 책을 소개하면은 관심이 있으면 그 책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여기서 몇 마디 듣는 것보다 더 자세하고 심도 있게 볼 수는 있어요. 관심이 있으면 그런 책도 보시고 그러면 되겠어요. 근데 지금 그 내용면에 있어서 이 시에서 빼놓을 수 없는 형식이 하나가 바로 이 대꾸다, 대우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한자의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맞출 수밖에 없어요. 한자는 글자 하나에 음 하나, 뜻도 갖고 있고 그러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맞추기가 쉬워요. 지금 오자다. 그러면 이렇게 막 이렇게 두 개가 짝이 된다는 소리인데 요걸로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열자 돼야지만 짝이 된다는 소리인데 이렇게 서로 맞추기가 쉬워요. 길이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맞추기가 쉬워요. 그런데 우리말 같은 경우 어때요? 지금도 하늘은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밑에 땅은 그래야 되니까 벌써 글자 수가 틀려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형식적인 틀에서도 한글이나 영어는 적당하지 않아요. 영어도 스펠링이 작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고 말이죠. 그게 딱 떨어지진 않죠. 그런데 하늘 천자가 있으면 땅 지자 있고 딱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자의 고립어, 요 단음절로다가 이루어진 이 글자 자체의 특성상 이렇게 하기가 딱 좋은 그 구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첫째로는 글자에 이렇게 단음절이기 때문에 서로 길이도 맞출 수 있고 내용도 맞출 수 있고 그런 내용이 있어요. 또 이렇게 맞춰놔서 의미 전달이 안 되면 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단음절, 음은 단음이지만 내용은 또 다의적이에요. 한자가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고 담을 수 있어요. 뜻을 아주 풍부하게 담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형식으로 봤을 때 이렇게 단조롭게 글자가 맞춰진 것 같아도 이 안에 무수한 뜻을, 비유를, 은유를 다 담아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또 괜찮아요. 이렇게 짝 맞춰놔도. 또 하나, 이 동양적인 사고에서는 음양 하나 가지고는 불완전한 거예요. 온전하지 않은 거예요. 짝이 맞춰져야지. 상대가 있어야지만 그게 완성된 거고, 서로 비교가 되고 서로 이끌어주고 서로 보완이 되고, 음양의 세계관에 있어서도 요거 하나 가지고는 안 되고 짝이 있어야지 돼요. 그런 관계를 봐서라도. 하여튼 이 대구다 이거는 시도 물론이거니와 문장에 있어서도 서로 이렇게 대가 돼서 나열되는 문장이 무수히 많죠. 이것은 한문의 큰 특성이에요. 한시에 빼놓을 수 없는 거고. 여기 앞에 먼저 나오는 것을 나가는 구라 그래서 출구, 나가는 구. 이거 여기다 짝을 맞춰준다 그래서 대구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요. 앞에 뒤에 있는 게. 지금 사자소학은 다 그렇게 대구로다가 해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한시는 정말 어려운 거다. 한시, 한문하면은 그래도 문보다도 시다. 이러면서 다 이제 호감을 가지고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고 싶은 생각을 갖고 이렇게 그럴 텐데 추구를 보면서 천지 만물 또 일상생활 이런 이제 그 내용들을 접하게 되겠어요. 지금 말씀드린 시에 대한 이런 개괄은 보통 우리가 주변에서 지금은 그렇게 한시를 많이 쓰는 시대가 아니고 또 창작하기보다는 있는 거 있는 위주잖아요. 공부한다는 게 대체로는 그렇죠. 네, 볼 때에 이런 기본적인 틀과 이 배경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훨씬 수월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글자에 대해서 높낮이라든지 글자에 대해서 어떤 그 심오와 정도 이런 것은 그 실력이 늘어갈수록 더욱 다소 이제 어렵고 비유가 어려운 시로 접근을 하게 되겠지요. 그러나 사자소학에는 아주 좀 일상적이고 평범하고 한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분위기 그리고 대표적인 물상 이런 것들을 노래한 거예요. 그런 시구들을 뽑아놨어요. 그래서 200의 시에서도 뭐 한 구절. 전시가 아니죠. 이렇게 맞춰놔야지 되니까. 많게는 이렇게 짝을 이뤄서 두 개, 크게는, 그리고 적게는 그냥 뭐 10자. 그러니까 많게는 20자, 적게는 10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뭐 유명한 시구절을 많이 인용을 하는 것이 이게 그 추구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처음부터 해서 쭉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